안녕하세요. 소마트의 몸교육가 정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깨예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의 어깨 감각을 깨우는 연습을 해보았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어깨 열림 동작을 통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부드러운 나의 어깨 연결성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각자 편안한 공간을 찾아 옆으로 먼저 누워보실게요. 만약에 내가 누워있는 자세에서 목이 조금 더 기울어져서 불편하신 분들은 납작한 혹은 푹신한 베개를 이용해서 머리를 대셔도 좋고요. 아니면 나의 고관절에 조금 묵직함과 통증이 있으시다는 분은 다리와 다리 사이에 베개나 낮은 쿠션을 올려놓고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깨 열림 동작을 천천히 한번 저희 설명과 함께 해보시도록 할게요. 자, 두 팔은 나에게 편안한 공간을 찾아서 내려놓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팔이 너무 몸 앞, 음, 아래쪽 혹은 위쪽으로 가지 않게 네, 나의 한 코끝 정도의 높이로 펼쳐주시고요. 나의 윗팔은 아래팔과 포근히 얹어주세요. 천천히 윗팔을 바닥 쪽, 내 몸 쪽 앞을 향해서 미끄러지듯이 보내봅니다. 이때 나의 날개뼈가 어떻게 앞쪽으로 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나의 날개뼈가 몸통을 부드럽게 슬라이드 할 때 나의 머리는 또 바닥에서 어떻게 굴려지는지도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천천히 나의 어깨와 나의 몸통을 앞쪽으로 굴렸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때 나의 위쪽 다리, 무릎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살펴봅니다. 내가 이 동작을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바닥에 지지를 받으면서 내가 몸을 앞으로 굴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천천히 살펴보세요.
이번에는 앞으로 어깨를 보냈다가 뒤쪽으로까지 열어볼게요. 앞으로 뻗어져 있던 팔이 제자리로 돌아오고 나의 날개뼈가 뒤쪽으로 갈 수 있는 방향까지 보내지면서 나의 상체를 내가 갈 수 있는 범위만큼 뒤쪽으로 열어봅니다. 이때 나의 쇄골과 앞에 상체가 어떻게 내려놔져 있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다시 손끝부터 천천히 돌아올 때 또 나에게 가장 편안한 중립의 상태를 한번 찾아보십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부드럽게 미끄러지듯이 보내줬다가 천천히 나의 날개뼈가 뒤로 열리면서 나의 고개는 또 어떻게 이 동작에 참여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로 열렸을 때 나의 다리나 나의 내전근 안쪽에 힘이 들어가지는 않았는지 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골반부터 나의 등, 그리고 어깨, 손끝까지 어떠한 부드러운 곡선을 이루고 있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어깨가 열렸을 때 나의 반대쪽 어깨가 바닥과 어떻게 만나고 있는지도 알아봅니다. 충분히 이 자세를 즐기셨다면 다시 천천히 팔을 앞쪽으로 가져와 봅니다. 네, 충분히 어깨 열림 동작을 해보셨다면 이번에 다시 천장을 보고 편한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깨 열림 동작을 했던 쪽과 하지 않은 쪽을 비교해 보면서 나의 날개뼈가 바닥에 어떻게 놓여져 있는지 느껴보세요. 바닥에 편편하게 놓여져 있는지 또는 무겁게 혹은 가볍게 놓여져 있는지 한번 느껴봅니다.
오늘은 어깨 열림 동작을 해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나 혹은 잠들기 전에 이 동작을 세네 번 정도 해보세요. 어, 어깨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편안함을 느끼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